안녕하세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프리셋 시스템이 변경되었는데요. 프리셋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새로운 프리셋 시스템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프리셋 개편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기사단 프리셋에서 캐릭터 프리셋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점인데요. 기존에는 열다섯 개의 기사단 프리셋을 활용하실 수 있었다면 변경된 프리셋 시스템에서는 각각의 캐릭터별로 열다섯 개의 프리셋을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끝장 부리는 건 질색이야.
캐릭터의 프리셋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조합의 팀 편성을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결투장 혹은 파르바네의 전장에서 적의 덱 상황에 맞춰서 탱커 혹은 딜러 교체를 진행할 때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팀 편성에서 레온과 카이토만 교체를 한 후 카이토의 프리셋만 지정해주면 아주 쉽게 팀 편성 캐릭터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지?
팀 관리 화면이 아주 예쁘게 변경이 되었는데요. 우선 팀 변경 버튼을 통해서 사용하실 캐릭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 목록 안에 있는 캐릭터를 터치 혹은 클릭하셔서 팀에 편성시킬 수 있고, 편성 정보
준비됐어요.
마중은 없나?
내에서 캐릭터를 터치 혹은 클릭하시거나 하단에 있는 일괄 해제 버튼을 통해서 팀에서 해제시킬 수
이제 출발하는 건가? 내가 지...
각자도 알지?
있습니다. 캐릭터 목록은 진행하시려는 콘텐츠에 맞춰서 공략에 필요한 상성 캐릭터와 필요한 저항을 가진 캐릭터가 상단에 배치하게 되는데요. 던전을 공략하기 위한 저항 정보를 팀 편성 화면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욱 편리하게 팀을 편성하실 수 있습니다. 팀에 편성된 캐릭터의 프리셋은 각각의 캐릭터 하단에 있는 프리셋 버튼을 통해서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미리 설정해놓은 프리셋 중에서 플레이를 하게 될 전투에 가장 적합한 프리셋을 선택하신 후 변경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캐릭터의 프리셋이 변경됩니다. 우측 상단의 모든 장비 버튼을 누르시면 팀에 편성된 캐릭터의 모든 장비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착용이 잘못되어 있는 장비가 있거나 중복 착용된 장비가 있다면 장비 변경 버튼을 통해서 장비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내 뒤에서
팀에 편성된 캐릭터 중에서 중복된 장비가 있다면 가장 왼쪽에 있는 캐릭터부터 순서대로 장비 우선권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하나의 하늘의 수호자 아티팩트를 세 명의 캐릭터가 모두 착용했을 경우 가장 왼쪽에 있는 캐릭터가 장비를 착용하게 됩니다. 팀 변경에서 일 번과 이 번 캐릭터의 순서를 바꿔본다면 역시나 가장 왼쪽에 편성된 캐릭터가 해당 장비를 착용하게 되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캐릭터의 장비만 겹치는 경우에는 두 번째 캐릭터가 우선적으로 중복된 장비를 착용하게 됩니다.
어떤 임무입니까?
좌측 하단에 있는 가디언을 누르시면 가디언을 쉽게 편성하실 수 있는데요. 새롭게 추가된 일괄 장착 버튼을 활용하시면 피브이피 콘텐츠를 제외한 모든 콘텐츠에서 사용하시는 가디언을 한 번에 변경하실 수 있고, 한 콘텐츠에만 가디언을 장착하시는 경우에는 편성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콘텐츠에만 가디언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에 대해 알고 싶 불렀어, 자기? 저를 믿어주세요. 여신께서 전 준비됐어요.
섬멸전과 같은 파티 플레이의 전투 준비 화면입니다. 좌측에 삼 인 전투와 마찬가지로 한 번에 장착 장비를 확인하실 수 있는 캐릭터 정보창이 있고, 그 바로 아래 프리셋 버튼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프리셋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가디언도 바로 옆에 가디언을 누르셔서 아주 편하게 변경하실 수 있고, 가운데 아래에 있는 팀 변경 버튼을 통해서 플레이할 캐릭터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내 진가를 보여.
파티원들이 어떤 캐릭터를 선택하였고 현재 우리 파티에 어떤 저항이 필요한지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프리셋은 캐릭터 장비, 팀 관리, 그리고 각 콘텐츠의 전투 준비 화면에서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두 번, 세 번 확인.
우선 캐릭터 장비 화면에서의 프리셋 설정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진 건 없나?
먼저 프리셋 설정을 원하시는 캐릭터를 좌측 하단 버튼을 통해서 선택합니다.
늦장 부리는 건 실.
그 후 우측 하단에 있는 프리셋 버튼을 눌러서 세팅을 원하시는 프리셋을 선택하신 후에 변경 버튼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프리셋 화면이 나오는데요. 원하시는 장비를 하나하나 선택해서 장착하시거나 우측 하단에 있는 덮어쓰기 기능을 활용하여 기존에 설정하신 프리셋을 가져오신 후에 원하시는 세팅을 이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하신 프리셋의 순서도 바꾸실 수 있는데요. 프리셋 변경하기 화면 또는 프리셋 덮어쓰기 화면에 우측 하단에 있는 순서 변경 버튼을 누르시면 프리셋 목록에 우측에 화살표 버튼이 생성되고 이 화살표 버튼을 활용해서 프리셋을 원하는 순서대로 정렬하신 후에 우측 하단에 있는 순서 변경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프리셋의 정렬 순서가 변경이 됩니다. 방어구와 마도구, 그리고 장신구의 장착이 매우 쉬워졌습니다.
완료.
기존에는 부위별로 일일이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세팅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변경된 프리셋 시스템에서는 기존의 번거로움 없이 편하게 장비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칼 모양 버튼과 네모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방어구 및 마도구의 옵션을 쉽게 확인하시면서 장비를 더욱 편하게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있었지만 사라진 기능도 있는데요. 그랑웨폰 및 아티팩트의 순서를 바꿀 수 있던 기능입니다. 현재 프리셋 시스템에서는 이 기능을 활용하실 수 없어서 그랑웨폰의 위치를 옮기실 때 불편함을 겪으실 것
오늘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도적?
강해진 희망 기다리고 있어요.
같은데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해당 기능을 다시 이용하실 수
갑자기 내가 나서니
시골 슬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있도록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존의 기사단 프리셋을 설정하실 때는 보통 우가루, 그리폰, 대사이저와 같이 콘텐츠 중심으로 프리셋을 설정해야 했었는데요. 변경된 캐릭터 프리셋 시스템에서는 콘텐츠 중심의 세팅보다는 캐릭터의 활용 방향에 따라서 세팅을 하시면 프리셋을 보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나의 세팅으로 예를 들자면 보스 콘텐츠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보스 메인 딜러로 이름을 설정하신 후 보스전의 메인 딜러로 사용하실 유나의 최고의 세팅을 장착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중독 저항이 필요하다면 지하를 착용하신 후 프리셋 네이밍을 중독 저항으로 저장해 놓으시면 중독 저항이 필요한 콘텐츠에 입장하실 때 유나를 편성하고 저장해두신 중독 저항 프리셋을 선택하시면 편하게 콘텐츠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조사 추적 개시.
변경된 프리셋 시스템을 편하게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캐릭터마다 프리셋을 다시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어떤 캐릭터에 어떤 프리셋을 저장해야 하는지 헷갈리거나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토벌전, 심연의 회랑, 복마의 제단, 그리고 결투장 등 각각의 콘텐츠를 플레이하시면서 사용하게 되는 캐릭터의 프리셋을 세팅하신다면 더 편하고 빠르게 필요하신 프리셋을 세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랑사가의 새로운 프리셋 시스템에 대해서 모두 알아봤습니다. 새로운 프리셋을 활용하셔서 팀 세팅 및 편성의 재미도 느끼시고 더욱 편하게 그랑사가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